최근 일론머스크가 트럼프 유세장에서 매일 유권자 한 명에게 십사억 원의 실제 수표를 지급하는 선거법 위반 수준의 지원 활동을 하며 트럼프 유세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영업이익 상승과 트럼프 지지율 상승 시너지로 테슬라가 장외에서 십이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은 일론머스크가 왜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게 되었는지 다뤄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이천십칠 년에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대폭 인하했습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상당한 세금 혜택을 누렸는데요. 세금이 인하된 이후 테슬라는 연간 약 이억 달러 이상의 절세 효과를 보았으며 이로 인해 테슬라의 순이익률이 급등했습니다. 트럼프의 세금 정책이 유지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도 테슬라는 이 혜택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었고 머스크의 자산은 이를 기반으로 급성장했습니다. 자녀 비비안 제나 윌슨이 이천이십이 년에 성전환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학교, 의료계가 자살 우려에 따른 동의를 권고하여 진행되었고 주 정부가 이런 환경을 조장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자녀의 성전환을 워크마인드 바이러스로 비유하며 가족 문제를 계기로 보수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고 인터뷰에서 자신의 아들은 죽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단순한 개인적 발언에 그치지 않고 캘리포니아주의 성적 소수자 정책에 반발해 트위터 X와 스페이스X의 본사를 텍사스로 옮기겠다고 선언 후 캘리포니아주를 떠났습니다. 성소수자의 비판적인 트럼프와 머스크의 정치적 입장을 일치시키는 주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트럼프의 대중국 정책은 현 시점 머스크에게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테슬라는 상하이에 대규모 공장을 세우고 중국 시장에 진출했지만 중국이 전기차 생산에서 테슬라를 초월한 지 오래이고 저가 정책으로 테슬라의 이익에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에 대한 억압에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트럼프는 현 시점 머스크에게 반드시 필요한 우호 세력입니다. 트럼프는 에스엔에스에서 매우 활발하게 활동하며 특히 X를 정치적 메시지 전달의 주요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미국 국회의사당 폭동 이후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은 영구 정지된 상태였는데요. 머스크는 이천이십이 년 트위터 인수 직후 트럼프 전 대통령 트위터 복귀에 관한 유저 투표를 진행시키며 계정을 바로 복원시켰습니다. 머스크가 X를 인수한 이후 트럼프는 이 플랫폼을 더욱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트럼프는 본인의 에스엔에스 정치를 위해 머스크와의 우호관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머스크 입장에서도 X 인수 이후 마크 저커버그가 스레드 서비스를 출시하며 큰 위협을 가했고 두 경영자는 실제로 스파링을 하겠다는 경쟁적 퍼포먼스를 보일 정도로 후면에서 경쟁적 관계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X는 이 경쟁 속에서 우호적 세력을 통해 메타를 에스엔에스 업계 독과점 규제 법안 등으로 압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최근 일론머스크와 트럼프의 우호관계가 형성된 핵심 사유들을 몇 가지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블랙퀀트에쿼티 구독하시고 꾸준한 미국 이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